예, 어, 그 다음에 푸리에 급수 예, 하나 또 예를 들었는데, 아까 앞에서 했던 거는 불연속점이 있는 주기함수였고요. 여기서는 다 연속이긴 한데 미분이 안 되는 점이 있는 주기함수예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푸리에 급수를 구해보자 라는 건데, 우선 봤을 때 얘는 y축에 대해 대칭이기 때문에 even function이죠. 음, even function이니까 사인이랑 관련돼 있는 bn 항은 그냥 우리가 없는 셈 쳐도 되는 거죠. 아이, 자꾸 손에 이거 이건데, 얘는 얘가 even function이고 얘는 odd function이잖아요. 둘이 곱하면 odd function이잖아요. Odd function은 마이너스 파이에서 파이까지 적분하면 영이잖아요. 그래서 얘는 영이 됩니다. 그 다음에 그럼 우리가 에이엔만 구하면 되겠다라고 해서 이렇게 들고 왔는데, x 곱하기 코사인 엔엑스는 우리가 분해, 분리해가지고 적분해 줄 수 있죠. 분리해서 적분해 주면은 이런 식이 나오고요. 여기서 x에 파이가 들어가고 x에 영이 들어가는 거잖아요. X에 파이가 들어가고 x에 영 들어가면 얘가 일이니까 이거 빼기 일이 나와요. 여기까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n은 푸리에 급수 구할 때 n이 어디부터 시작해요? 일부터 무한대까지잖아요. N이 영 포함 안 해요. N이 영일 때는 애초에 우리가 에이 제로라고 따로 얘기를 했죠. 그렇죠? 이분의 에이 제로라고. 이분의 에이 제로 구하고 싶으시면 한번 보시면은 n에다 영 집어넣으면은 그냥 얘는 x가 되는 거고, 음, 그렇죠? 여기다 그냥 하는 게 낫겠다. 얘는 왜 이렇게 쓰는지 모르겠지만, 음. 원래 에이 제로 항은 이렇게 계산을 하긴 하는데 에프 제로가 지금 여기서 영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백날 미 적분해봐 영이겠죠. 그러니까 얘는 없는 셈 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영이 되니까. 그거 빼고 나머지 n이 일보다 클 때에 대한 에이엔은 a가 일보다 클 때에 일부터 뭐 쭉쭉쭉 갈 때는 이 식으로 그냥 나오는 건데, 근데 우리가 코사인 n파이라는 게 코사인 함수가 n이네요.
이렇게 쓰면 안 되지. X고 코사인 x라고 하면은 걔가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그래서 파이일 때는 마이너스 일이고 이파이일 때는 플러스 일이잖아요. 그렇게 되니까 얘가 마이너스 일일 때랑 짝수일 때 n이 짝수면은 마이, 일이 나올 거고, 그다음에 n이 홀수면은 마이너스 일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들어가 가지고 풀어주면은 서로 다른 두 개가 나온대. 영인 거는 에이엔이 영인 건 우리 관심 없잖아요. 에이엔이 어떤 유한한 값을 가질 때 기준으로 우리가 식을 전개를 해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푸리에 급수가 이렇게 나오는 거겠죠. 여기까지 됐을 때 우리가 디리클레 테스트는 당연히 통과를 하겠죠. 앞에서 봤던 거. 아까 우리가 문제가 됐던 게 이엠 빼기 일 항 분의 일은 단조 감수잖아요. 영보다 크고 값이 영보다 크면서 단조 감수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코사인 함수야 뭐 부분합 구할 수 있는 거는 앞에 사인 함수를 보였으니까 똑같이 생각하시면 돼서 디리클레 테스트는 당연히 통과를 하고, 이번에는 아까 앞에서 안 되던 comparison test를 들고 왔는데 다행히 분모항이 m의 제곱 오더기 때문에 얘는 이건 수렴을 하는 걸 우리가 구할 수가 있어요. 얘는 수렴을 하니까 수렴하는 항보다 작은 항을 가진 수열이죠. 그러니까 얘는 다행히 우리가 수렴을 한다는 걸 보일 수가 있어요. 근데 아까 앞에서 했던 이 함수는 얘가 발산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comparison test를 적용을 할 수는 없었다라는 거죠. 대신 디리클레 테스트를 통해서 이게 수렴을 한다. 여기서 수렴한다는 거는 아까 얘기했던 푸리에 급수가 원래 함수에 수렴을 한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 다음에 나오는 거는 어, 푸리에 급수를 했을 때 걔가 유일성이라는 건데, 우리가 푸리에 급수를 하면 이게 나와요. 근데 이거랑 똑같은 다른 푸리에 급수가 있으면서 에이엔, 비엔을 우리가 교체를 할 수 있냐라고 했을 때 결국에 얘 전개를 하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옆에 있는 애는 앞에 항만 들고 할게요.
이런 식이잖아요. 그럼 서로 둘이 같다라고 하면은 어차피 코사인 이엑스 항의 앞에 붙는 계수가 이쪽에 코사인 이엑스 말고 다른 애한테 영향을 줄 수 없는, 우리가 독립이라고 하잖아요. 이제 칠 장에서 자세히 배우겠지만 선형 독립이기 때문에 얘가 영향 주는 건 얘 항 하나밖에 없어요. 그러면 얘랑 얘랑 같, 씨투죠. 서로 같다라고 되겠죠. 씨원도 에이원이랑 같고 디원도 비원이랑 같고, 그렇게 되기 때문에 우리가 앞에서 구한 푸리에 급수는 한 함수에 대해 하나밖에 안 나와요. 그 다음에 어, 한 함수에 대해서 구한 푸리에 급수가 다른 함수에 대해서 구한 푸리에 급수랑 어, 같을 수도 있기는 하겠네요. 생각해보니까. 음, 아닌가? 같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어떤 함수에 대한 푸리에 급수는 유일하다라는 거는 우리가 이 식에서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 반대로 얘가 하나 있을 때 거기에 대한 f가 유일하다라고는 어, 뒤에서 배울 푸리에 변환을 생각하면은 맞기는 하겠네요. 유일하긴 하겠는데 지금 여기에서는 우리가 결론을 내릴 수는 없겠어요. 그 다음에 푸리에 급수를, 그러면 푸리에 급수는 구태여 들고 와서 좋은 이유가 불연속하거나 미분 안 되는 함수를 우리가 연속이거나 연속이면 뭐 연속이면서 미분 가능하게 바꿔주는 거죠. 그게 푸리에 급수가 좋은 점인데, 어, 이제 그걸 어떻게 실제로 가능한지 한번 보자는 거죠. 그러면 푸리에 급수를 미분을 해주면은 우리가 앞에 사 장에서 배운 미분 적분이랑 급수의 순서 바꿈이 있죠. 원래 미분항이 밖에 있다가 안으로 들어와도 상관없어요. 풀어주면 되는데, 음, 앞에서 우리가 예제로 풀었던 문제죠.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일, 일 왔다 갔다 하는 주기함수. 이거 어떻게 구했죠? 뭐 주기함수가 이런 모양으로 나오는 거였잖아요. 이런 식으로 나와 있을 때 얘는 불연속이고 미분도 안 되는 점들이 있는데, 걔를 우리가 푸리에 급수 아까 구했었죠. 푸리에 급수 구한 식이 얘고, 그 다음에 걔는 얘는 미분 가능해요? 미분 가능하죠. 미분 가능하고, 그러면 원래 우리가 문제가 됐던 점이 영이었는데 x가 영일 때, x가 영일 때 불연속이잖아요. 그럼 여기에 영 집어넣으면은 값 나오죠. 나오나요? x가 영이면은 안 나오네요. x가 영일 때는 뭐야, 미분 가능하지도 않네. x가 영이면은 여기에다가 뭐가 나오나요? 음, x가 영 집어넣으면 코사인 전체가 일이 되니까 걔를 무한번 더해주면은 그냥 무한대로 다 발산을 하겠죠. 그래서 푸리에 급수가 x가 영일 때는 도함수는 발산을 하긴 하는데 함수는 연속이 됐어요. 그러니까 원래 불연속인 애를 연속으로 만들어준 거고, 그 다음에 어, 이거를 나눠서 생각하셔야 돼요. 첫 번째 예제는 불연속을 연속으로 해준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예제는 미분이 안 된 애를 미분 가능하게 만들어준 거였죠. 여기에서 뭐 별 쓸모없는 얘기긴 하지만 예, 이런 식으로 나왔고요. 어, 그러면은 미분한 함수가 이런 식으로 그냥 우리가 나왔다라고 이해를 할 수가, 아, 아까 여기 앞에서 요거를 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예제였죠. 두 번째 예제 미분을 하면은 뭐 그냥 하면 됩니다. 걔는 삼각함수 각 항들이니까. 그래서 하면 이게 나온대요. 두 번 미분하면 어, x에 대해 미분한 거기 때문에 여기 붙어있는 m에 대한 항은 우리가 신경 쓸 필요 없어요. 네. 그래서 요런 항이 나오고, 그렇게 해놓고 보니까 얘가 어디서 많이 본 것 같다 라고 하는데 그게 어딨냐면은 여기 있는 거랑 같은 거죠. 그래서 사실 별 의미는 이 챕터에서 굳이 다룰 이유는 없는 건데, 첫 번째 예제의 푸리에 급수랑 두 번째 예제를 미분한 푸리에 급수랑 사실 값이 같더라 라는 겁니다. 근데 그거는 구태여 여기까지 들고 오지 않아도 이해를 할 수 있는 게 애초에 뭐 이런 거잖아요. 근데 얘 한번 미분하면 뭐가 되겠어요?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잖아요. 뭐 물론 우리가 x가 영일 때는 잘 모르겠지만, x가 영일 때는 잘 모르겠지만 한번 미분하면 이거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두 번째 예제를 미분하면은 얘가 나오는 거는 맞죠. 그걸 다만 우리가 푸리에 급수로 넘어가서 한번 보여준 것도 있고요. 어쨌든 뭐 그런 게 있습니다. 푸리에 급수를 반대로 항별 적분도 할 수 있어요. 여기부터가 중요한데, 왜냐하면 뒤에서 우리가 다룰 다른 문제들이랑 연관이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푸리에 급수 항별 적, 그냥 적분하면 되겠죠. 뭐 이것도 원래 앞에다가 적분을 했는데 우리가 적분 순서 바꿈이 있었잖아요. 급수랑 있을 때. 그러니까 적분 기호가 안으로 들어가도 돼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되어 있는데 우리가 적분을 한 주기에 대해서 하는 거는 이해를 할 수 있죠. 앞에서 주기성을 가진 푸리에 급수를 얘기했으니까. 근데 주기가 이 파이가 아닌 함수들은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적분에 대해서. 그러면은 어 그냥 x를 얘로 치환을 하자라는 거죠. 치환하면은 얘를 식을 잘 보시면 주기가 이엘로 고정이 됩니다. 쭉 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되면은 에이엔은 원래 우리가 마이너스 파이까지 코사인 엔엑스죠. 디엑스였는데 얘는 뭐가 되냐면은 f 그 사이가 되고, 그럼 파이는 어디까지 가야 돼요? 파이는 여기에다가 파이를 집어 넣으면은 그 사이가 L이 되죠. 치환하는 거예요. 지금 얘는 같은 이유로 마이너스 L이 될 거고, 엔엑스니까 n 그대로 남고 파이 남고 밑에 생기고 L 그 사이가 그 사이가 될 거. 에휴, 왜 이러냐. 이거 남고 그 다음에 또 어떤 걸 생각해 줘야 돼요? D 여기 양변 다 x에 대해서 미분해 주면은 이거 나오죠? 그러니까 똑같이 dx 지워주면 dx가 얘로 바뀌잖아요. 이렇게. 그러면은 얘는 앞으로 뺐겠죠? 문제에서. 안 뺐나? 그 다음에 원래 앞에 파이분의 일 있었고, 그러니까 얘랑 얘 지워지고 l분의 일만 앞에 튀어나오죠. l분의 일로. 그래서 l분의 일 생겼고 여기 바뀌었고 얘 이렇게 됐고 이거 이렇게 됐고, 이런 식으로 전개를 해주기만 하면 우리가 원래는 마이너스 뭐 이 파이 주기를 갖고 마이너스 파이에서 파이까지로 적분하게 되어 있던 푸리에 급수를 다른 주기 함수로 우리가 다른 주기를 가진 함수에 대해서도 똑같이 적용할 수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거기까지 했을 때 나오는 게 푸리에 적분인데, 우리가 특이 적분할 때 이런 식으로 하, 해가지고 이걸 구하는 거였잖아요. 그러니까 똑같이 L을 무한대로 보내는, 그러면 L이 무한대면은 어차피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무한대까지 영역이 되니까 사실상 얘는 주기가 없게 되는 거죠. 전체 실수 영역을 하나의 주기로 가지니까 비주기 함수로까지 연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아이디어는 되게 중요한 거예요. 식은 그냥 그대로 쓰면 되겠죠. 다만 여기에서 A, 에이엔 항도, 에이엔 항도, 그 다음에 원래 앞에 에프엑스인데 지금 여기로 묶어놓은 거예요. 비엔 항도 다 풀어놓고 생각을 했어요. 풀어놓고 우선 첫 번째 항대에서 생각을 하자면은 밑에 L이 붙었죠. 그러니까 L이 무한대로 가면은 얘가 뭐든 간, 얘가 유한한 값을 갖는다고 했을 때, 그러니까 함수 자체의 적분값이 유한할 때 얘기해요. 함수가 발산해버리면은 답이 없는데 함수 적분값이 유한한 경우라면은 L로 나누면은 얘가 영이 되겠죠. L이 무한대니까 지금. 그래서 얘는 없어져요. 그 다음 항들을 놓고 보면 이거 코사인 코사인 사인 사인 해가지고 더하는 거 코사인 하나로 표현할 수 있잖아요, 우리가. 그럼 여기까지 정리가 됩니다. 여러분들 여기까지 정리를 따라온 다음에 급수랑 적분 순서 바꿀 수 있죠. 그러면은 얘가 안으로 들어가겠네요. 그래 놓고 정리를 해놓고 보니까 요런 항이 생겨버렸는데 이제 하고 그 다음에 얘를 n은 빼고 L분의 파이를 얘를 델타 K라고 바꿔 써요. 어, 안 그래도 되는데 이제 구태여 그렇게 한 이유가 그렇게 정리를 해버리면은 요 항이 어디서 많이 보던 건데 얘가 뭐냐면은 리만 적분할 때 우리가 처음에 들고 왔던 거였죠. 그러니까 얘를 적분으로 바꿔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걸 했을 경우에 적분으로 바꿔주려고 지금 급수를 적분으로 바꿔주기 위해서 이렇게 막 순서를 바꾸고 뭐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제 급수 적분으로 바꿨고 그 다음에 원래 우리 남아있던 항들 있죠. 쭉 따라가 볼게요. 그러면 얘랑 얘랑 순서를 바꿀 거예요. 바꾸면은 얘랑 얘도 순서 바꿔줘야 되죠. 이렇게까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원래 코사인 이거 있던 거 다시 전개를 해주고요. 전개를 해주면은 얘는 뭐가 돼요? 그 다음에 얘는 각각 에이엔, 비엔이잖아요. 에이엔, 비엔이었죠. 근데 걔를 여기서 여기까지 적분을 한 걸로 우리가 에이엔인 비엔이랑 비슷한 뭐 그런 느낌으로 가는 거예요. 그렇게 됐을 때 얘를 그냥 에이케이, 비케이라고 부르기로 하고, 그러니까 푸리에 급수, 급수에서는 에이엔, 비엔이라고 했는데 지금 적분식이니까 에이엔, 비엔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겠죠. 그냥 에이케이, 비케이라는 수식으로 우리가 정리를 하자면은 이런 식으로 우리가 값을 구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냥 정의를 한 거죠. 에이케이랑 비케이란 식은 케이에 대한 함수로 우리가 얘기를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런 수식이 하나가 나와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아까 여기에서 케이는 원래 우리가 알고 있던 급수에서는 뭐 일, 이, 삼, 사, 오 가는 n에 대응되는 식이잖아요. 여기서도 비슷한데 일, 이, 삼, 사, 오가 아니라 영에서 무한대까지의 영역에 대한 적분값으로 쓰이는 거예요. 원래 급수에선 더해줬는데 여기선 적분을 해준다. 영에서 무한대까지. 그러니까 영에서 무한대까지 적분하는 거나 영에서 무한대까지 수열을 하나하나 더하는 급수나 우리가 컨셉은 크게 다르지 않잖아요. 제일 애초에 일 장에서부터 리만 적분이랑 리만 sum 가지고 왔다 갔다 했던 이유기도 하고. 그래서 어떤 식을 푸리에 급수 말고 이제 급수보다 좀 더 연장된 개념으로 푸리에 적분이라는 걸 들고 와서 나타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느 경우에 되냐면은 푸리에 급수는 앞에서 우리가 얘기했던 주기성이 있는 함수의 어떤 주기 구간에서, 손으로 쓰면서 할게요. Fourier series는 어떤 주기가 있고 그 다음에 그 구간 안에서 구간 안에서 구하는 게 Fourier series가 됐고, 얘를 무한대로 비주기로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무한대까지의 비주기적인 영역으로 확장을 한 게 푸리에 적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번 챕터에서는 어, 여러분들한테 이제 처음에 알려드린 거는 푸리에 급수라는 게 있다라는 거고, 푸리에 급수는 어느 때 유용하냐면은 불연속인 함수를 연속으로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미분 불가능한 함수를 미분 가능하게 만들어준다 라는 것까지 얘기를 했죠. 음, 불연속인 함수를 미분 가능하게 바로 만들어주지는 않아요. 뭐 다른 어떤 것들이 있겠죠. 그 다음에 푸리에 급수를 주기를 파이, 마이너스 파이에서 파이보다 더 크여주는 경우를 우리가 얘기를 했고요. 그걸 좀 더 확장을 해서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무한대까지 가면은 얘가 급수가 아니라 적분으로 바뀌어지더라. 그래서 우리가 최종적으로 푸리에 적분이라는 식을 들고 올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